돌려깎기 하는 곰환입니다. 지난주 영상에서 사과 돌려깎는 모습을 보여드렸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배를 돌려깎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배는 껍질이 단단하기 때문에 사과, 이제 사과를 깎, 깎는 연습을 많이 하신 후에 배를 돌려깎기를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배는 껍질이 단단하기 때문에 칼과 이 배를 잡았을 때 손에 힘이 사과보다 좀 많이 들어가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 껍질이 밀리지가 않습니다. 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와 같이 네, 이제 한번 중간에 울퉁한 부분에서 좀 걸리긴 했는데요. 돌려 깎, 돌려 깎으면 네, 자르는 모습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잘랐을 때 이 심지가 남아있으면은 씹을 때 딱딱함으로 이거를 안 보일 때까지 이렇게 잘라주는 게 좋습니다. 네, 저희가 아침에 배를 먹기 위해서 지금 일어나자마자 이렇게 찍었는데, 이렇게 같이 이렇게 찍어준 저희 색실에게 감사함을 전하며 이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며 이 <laughs> 알람 설정까지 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